자, 그리고 제가 이번 그 대선을 보면서 놀랬던 게 뭐냐면, 민주당이 새누리당이 과거에 가장 잘할 때, 잘할 때처럼 했어요. 그리고 국민의당은 민주당이 제일 못할 때처럼 했어요. <laughs> 그래서 국민당을 보면서 어, 저거 민주당이 하던 짓인데. <laughs> 민주당이 내놓은 홍보물이나 홍보 전략이나 포스터나 그 콘텐츠 뭐 동영상 할 거 없이 다 이거 아, 새누리당이 제일 잘할 때, 전문가들이 붙어서 고급스러운 전문가들이 해낼 때에 간지를 냈고, 굉장히 어색해서 저는 이렇게 잘하나 이 새끼들이? <laughs>
이번에도 은근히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민주당이 뭐 한 일이 있냐, 국민이 했지.
그건 아니에요.
어, 그런, 그런 말씀을 하시지만 저는 민주당이 이번처럼 조직적으로 선거운동을 잘하는 걸 처음 봤고 아무 딴소리 내지 않고 모두가 자기 일처럼 선거운동을 하는 걸 처음 봤거든요.
될 것 같으니까.
<laughs> 어, 예를 들어서 그 문용식 단장 마지막 날 사퇴하고, 그건 이제 물론 악의적으로 이용한 거긴 하지만, 예, 그때 영남 패륜, 음?
그때 대단했어 진짜. 네.
티케이 패륜 이런 걸 이제 키워드로 뽑아 써먹는단 말이죠. 근데 사실관계 뉴스를 다 뒤져보지 않으니까 단어 뽑아가지고 막 써먹는 건데, 이거를 홍준표 영감탱이로 되치기를 했단 말이죠.
홍준표 장인 홍준표 영감탱이. 네.
이거를 새누리당은 언제나 불리한 게 나와도 반가이를 해요. 언제나 되치기를 하거나. 근데 민주당은 항상 이런 걸 당하면 어떻게 하면 빨리 사과해가지고
그러니까.
사퇴시키고.
사퇴시키고 사과하고 고개 숙이고 파장을,
징계 주고.
음.
파장을 최소화하려고 했지.
안 싸웠죠.
노인 발언도 마찬가지예요.
음.
예전에 항상 그랬지. 이렇게 바로 홍준표 영감탱이로 대치질 않았어요.
근데 당이 한 건 아니야 사실은.
당이 안 했어요, 그거.
그 네티즌들이
당이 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네티즌들이 다 벌떼처럼 들고 일어난 거지.
그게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음.
왜냐하면은 웬만해서는 흔들리지 않는 그런 단련된 지지자가, 지지자를 가진 후보가 있고, 이, 이, 이 후보의 지지자들은 이런 일로 흩어지지 않는다. 이런 자신감이 있으니까 대책을 하는 거예요. 예전에 박근혜 있을 때 자기들은 뭐든지 다 대책했거든요. 아, 그래도 안 흔들려. 그리고 게다가 더 나아가서 역풍 불어. 자신 있게. 그럼 역풍 불을까 진짜? 공격하다가 말고. 그런 거 진짜 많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런 게 없었어. 뭐든지 들어, 그 국민의당에서 들어오든 어디서 들어오든 간에 바로바로 대치고.
이 당 주변에 있는 이제 이 시민들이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이제 마지막 순간에 우리, 우리라도 몸으로라도 막자라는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한 거지. 저는 그 문영식 그, 그 위원장 나왔을 때도 깜짝 놀랐어요. 그건 사실 그 중간에 그 피케이 패륜 사이에 피케이, 이 패륜을 따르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문맥상, 문맥상 그렇죠.
아니라고, 아니라고 내 말은 그 말이 아니라고 우겨야 되거든. 근데 금방 잘못했다.
근데 그런 건 소용없거든요.
근데 우리만 자신감을 얻은 게 아니라 국민의당도 자신감을 얻었나 봐.
홍준표 후보에게 친근하게 표현하겠다. 홍준표 영감탱이 그러면 안 된다. 국민의당에서 이런 논평을 또 냈어요.
근데 국민의당이 이번에 정말 잘못한 게 확실하게 자기 표를 갉아먹는 사람을 한 놈만 패야 되는데 이쪽 뺐다 저쪽 뺐다가 산만하게 마지막에 그 문준용 씨 그거 나온 거 그거 겨, 거짓말이잖아요. 기획기사잖아.
아주 오래된 전략.
그렇지.
그 이천칠 년에 거의 끝난 전략이거든요, 그게.
못하는 사람들이 다 그리 갔나?
<laughs> 아, 내가 보면서 그 생각을 데자뷰를 느꼈어. 아, 저거 지금 민주당이 제일 못할 때 하던 전략인데. 하여튼, 이번에 민주당이 놀랍도록 잘했어요. 놀랍도록 잘했는데, 이런 것도 굉장히 잘했거든요.
저것도 원조는 네티즌 아니에요?
제가 한 거 아니거든요.
음.
<laughs> 근데 제가 요번에 이 오늘 그 사실을 좀 밝혀드릴게요. 이제 문 후보나 이제 그 문 후보 측에서는 이 부부 두 분이서 저한테 강력하게 주문했던 게 있어요. 이천십이 년에 했던 그런 식의 전략은 안 됩니다.
음.
그러니까 사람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를 이제 데려다가 했는데 이제 총선 때는 아무 일도 없었거든요. 제가 알아서 잘했거든. 이름 바꾸면서. 근데 이 대선이 되니까 너무 많은 일들이 이제 제 옆에 이게 뭔가 이렇게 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천십이 년에 했던 그 사람들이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우리 당 안에도 또 에스엔에스 팀이 있고 제가 있으니까 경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한 거예요.
<laughs>
아니야, 이건 진짜야. 이게 저도요, 춤을 잘 추는 사람 옆에 가서 춤을 추면 그 배우면서 좀 잘하는 것 같잖아. 예, 네, 그거예요. 근데 제가 와가지고 이 일을 하니까 이분들이, 이분들은 문 후보에 대해서 일거수일투족 그분의 표정 모든 걸 아는 사람들이에요. 오랜 동안 같이 고생을 했던 분들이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제가 주도권을 잡고 혹시 자기들을 무시하지 않을까 이러면서 엄청나게 근육을 키운 거예요. 그 이 경선 때도 그랬고, 그래서 저는 뭐 욕심 낼 것도 없고요. 저는 일 번 문재인 대표가 처음에 이렇게 일 번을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만든 거, 그리고 로고랑 이 포스터, 기본 포스터 부분들 이런 것들은 아주 그게 쉬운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많은 거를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것들만 몇 개만 했죠. 음. 그래서 이거는 정말 우리, 우리 팀에, 우리 캠프에 있는 에스엔에스 팀이라든지 그 문 후보와 함께 이천십이 년부터 오랫동안 같이 해온 이런 사람들이 모든 공을 가져가야 됩니다. 제가 백 번 얘기해도 자꾸 저한테 잘했다고 그러는데 아니고요.
참 겸손인이시네요.
그분들이, 그분들이 잘하셨고, 단 하나 일 번지 있죠? 일 번지는 외부에서 들어온 홍보팀이 한 거예요.
제가 저거 하나 여쭤볼게요. 김종인 선생님은 어디로 가셨어요?
저는 그, 저는 처음부터 일관성 있게 계속 그랬어요. 우리 정 의원한테도 미안하지만 저는 김종인 의원한테 가장 쓴소리를 언론에다 대고 심하게 많이 했던 사람이죠. 그거 할 때가 어떨 때였냐면 문, 문 후보 머리에서 김 날 때면 제가 나섰어요. 왜냐하면 제가 총알을 맞더라도 저래도 해야 돼요. 어느, 우리 당에서 어느 누구도 안 나섰거든요. 그래서 뭐 막 이러지 마라. 왜 이러냐. 막 이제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래도 저는 끝까지 김종인 박사를 여러분들 같이 미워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미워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가 제가 문 후보를 돕겠다라는 결심이 이천십이 년 십이월 그 열 시 정도쯤이에요. 이제 이 판세가 기울어서 지고 있는데 저한테 전화가 왔잖아요. 전화 와서 그 문재인 후보한테 얘기해다오. 천사백육십구만 표를 받고 그만한다 그러면 안 된다. 포기하지 말라고 얘기해라. 그 그때 제가 알은 거예요. 천사백육십구만 표도 알았고, 그리고 그 처음 나온 이 정말 신, 정치 신인이 나와서 두 달을 선거운동 했을 뿐인데 이 천사백육십만 표를 받았다는 건 대단한 거다. 지금 이 표에다가 백만 표만 더, 더 받으면 오 년 뒤에 무조건 대통령 된다. 그러니까 그 이 사람들을 한테 등 돌리지 말고 여기서 좌절하지 말고 다시 도전해라라고 얘기를 해라라는 얘기를 해서 제가 전화를 걸었어요. 그날 밤에 이 이제 사모님한테. 절대 울고 뭐 너무 뭐 그때는 뭐 이 세상 끝난 것 같을 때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데 절대로 실망하지 마라. 근데 지금도 저는 의문입니다.
그랬던 분이.
그분, 그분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사실은 그때부터 도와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거든요. 제가 도우면은 이분한테 그 백만 표 정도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왜 그분이 그렇게 중간에 지금 이 다른 쪽으로 이렇게 갔는지, 그거는 정청래 의원, 그 이해찬 의원 공천 탈락시키는 그 즈음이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삼월 십일일에서 한 삼월 팔일 정도라고 봐요. 그때 이분이 마음을 먹은 거예요. 문재인을 물리쳐야 되겠다. 그리고 그때부터 아주 일관성 있게 끝까지 갑니다. 선거 때, 총선 때도 같이 만세를 부르려고 같이 저 홍대 앞에 오기로 했는데 안 오시고.
그래서 나는 공천을 하고 마음이 바뀌지 왜. 하필이면 나로부터 시작한 거야.
근데 그게 그분 생각에는 자신감이 붙었던 거예요. 내가 여기 와서 이런 카리스마를 보여주면서 이거 뭐 내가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누가 바람을 옆에 넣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근데 그게 비극인데 사실은 그 어려움 아까 말씀하신 거 제가 들었는데 전 제일 두려웠습니다.
그게 자기, 자기 힘이라고 생각한 거죠.
시간이, 음. 그렇죠.
그게 온전히 자기 힘이 아닌데 그 결과를 자기 힘으로.
그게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그 대중성과 그 힘에 그 알면서도 사람이 어느 순간 그 부분들을 놓치면은 그렇게 또 그렇게 일, 그렇게 되는 모양입니다.
지금 요, 요 얘기 하니까요.
음.
제가 생각해 누가 저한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누가 저한테 전해준 얘기가 있어요.
음. 하지 마. 하지 마.
근데 지금 얘기해도 될 것 같아.
하지 마. 하지 마.
뭐냐면 요 얘기 맞는 얘기야. 어, 문재인을 치려면 그 두 장수를 쳐야 된다. 그게 정청래, 이해찬을 쳐야 문재인이 힘을 못 쓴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더.
라고 저한테 달콤하게 얘기해 준 사람이 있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때부터 이상해진 것은 사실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저쪽에서 김종추 선생을 써먹으려고 했어요. 당을 쪼개고 뽀개고 하는데 언론도 그렇고. 그런데 그게 달콤했어요. 김종인 선생한테는.
맞아요.
자기한테 자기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되어가는 듯한 착각을 마지막 순간까지 뭐 독일 구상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 그런데 뮌헨 구상 이런 이름을 막 붙여주면서 종편과 보수 언론이 계속 이용해서, 왜냐하면 혼자는 힘이 없는데 그 상징적인 힘을 부여해서 자꾸 써먹으려고 키웠죠. 자기가 진짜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하기 시작한 거죠. 어느 순간부터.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나와서 존재 증명을 해야 되는데 기회는 없는데 마지막 순간에 왔다고 생각하고 탈당해가지고 안철수 지지까지 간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정치사에 이렇게까지 큰 셀프 삭제는 없었어요.
그런데, 근데 총수님 생각하기에는 우리 탄핵이 없이 십이월 대선으로 갔으면 문 후보가 됐을 거라 생각하세요?
delete를 스스로 눌러버린 거야. 예. 어제 사실 개표 볼 때 심심했잖아, 우리.
음.
어. 굉장히 심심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본 적이 없거든요. 가슴 졸이면서 봤을 거예요, 끝까지.
저는 이게 십이월로 갔으면 저는 안 됐을 거라고 봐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촛불 탄핵이요. 지금 이렇게 되지 않았다면 이들이 이렇게 지리멸렬하게 끝내지는 않았어요. 반기문부터 지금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십이월을 다 생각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물론이죠. 예.
근데 별안간 앞에서 조기 대선이 되면서 스텝이 꼬인 거예요, 거기서.
그럼 우린 최순실한테 감사해야 되는 거야.
<laughs> 근데 이게 지금 이 대통령을 문재인이로 만들기 위해서 모든 것이 맞아떨어졌어요. 이럴 수가 없이. 그리고 또 하나 기가 막힌 건, 또 하나 기가 막힌 거는 뭐냐 하면은 너무 웃기는 거.
시대의 행운아일 수도 있어요.
그 문 후보에 대한 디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 아들 하나였어요.
예. 저 의원님 두 분 이제 들어가 주세요. <laughs> 사퇴시키고 사과하고 고개 숙이고 파장을,
징계 주고.
음.
파장을 최소화하려고 했지.
안 싸웠죠.
노인 발언도 마찬가지예요.
음.
예전에. 항상 그랬지. 이렇게 바로 홍준표 영감탱이로 대치질 않았어요.
근데 당이 한 건 아니야, 사실은.
당이 안 했어요, 그거.
그 네티즌들이,
당이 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네티즌들이 다 벌떼처럼 들고 일어난 거지.
그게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음.
왜냐하면은 웬만해서는 흔들리지 않는 그런 단련된 지지자가, 지지자를 가진 후보가 있고, 이, 이, 이 후보의 지지자들은 이런 일로 흩어지지 않는다. 이런 자신감이 있으니까 대책을 하는 거예요. 예전에 박근혜 있을 때 자기들은 뭐든지 다 대책했거든요. 아, 그래도 안 흔들려. 그리고 게다가 더 나아가서 역풍 불어. 자신 있게. 그럼 역풍 불.
조직적으로 선거운동을 잘하는 걸 처음 봤고 아무 딴소리 내지 않고 모두가 자기 일처럼 선거운동을 하는 걸 처음 봤거든요.
될 것 같으니까.
<laughs> 어, 예를 들어서 그 문용식 단장 마지막 날 사퇴하고, 그건 이제 물론 악의적으로 이용한 거긴 하지만, 예.
맞, 그때 대단했어, 진짜. 네.
그때 영남 패륜, 음? 티케이 패륜 이런 걸 이제 키워드로 뽑아 써먹는단 말이죠. 근데 사실관계 뉴스를 다 뒤져보지 않으니까 단어 뽑아가지고 막 써먹는 건데, 이거를 홍준표 영감탱이로 되치기를 했단 말이죠.
홍준표, 장애인 홍준표 영감탱이. 네.
이거를 새누리당은 언제나 불리한 게 나와도 반가이를 해요. 언제나 되치기를 하거나. 근데 민주당은 항상 이런 걸 당하면 어떻게 하면 빨리 사과해가지고
그러니까.
사퇴시키고.
확실하게 자기 표를 갉아먹는 사람을 한 놈만 패야 되는데 이쪽 뺐다 저쪽 뺐다가 산만하게 마지막에 그 문준용 씨 그거 나온 거 그거 겨, 거짓말이잖아요. 기획기사잖아.
아주 오래된 전략.
그렇지.
그 이천칠 년에 거의 끝난 전략이거든요, 그게.
못하는 사람들이 다 그리 갔나?
<laughs> 아, 내가 보면서 그 생각을 데자뷰를 느꼈어. 아, 저거 지금 민주당이 제일 못할 때 하던 전략인데. 하여튼 이번에 민주당이 놀랍도록 잘했어요. 놀랍도록 잘했는데 이런 것도 굉장히 잘했거든요.
저것도 원조는 네티즌 아니에요?
제가 한 거 아니거든요.
음.
<laughs> 근데 제가 요번에 이 오늘 그 사실을 좀 밝혀드릴게요. 이제 문 후보나 이제 그 문 후보 측에서는 이 부부 두 분이서 저한테 강력하게 주문했던 게 있어요. 이천십이 년에 했던 그런 식의 전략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 그 대선을 보면서 놀랬던 게 뭐냐면, 민주당이 새누리당이 과거에 가장 잘할 때, 잘할 때처럼 했어요. 그리고 국민의당은 민주당이 제일 못할 때처럼 했어요.
<laughs> 그래서 국민당을 보면서 어 저거 민주당이 하던 짓인데. <laughs> 민주당이 내놓은 홍보물이나 홍보 전략이나 포스터나 그 콘텐츠 뭐 동영상 할 거 없이 다 이거 아, 새누리당이 제일 잘할 때 전문가들이 붙어서 고급스러운 전문가들이 해낼 때에 간지를 냈고 굉장히 어색해서 저는 이렇게 잘하나 이 새끼들이? <laughs>
이번에도 은근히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민주당이 뭐 한 일이 있냐, 국민이 했지.
그건 아니에요.
어, 그런, 그런 말씀을 하시지만 저는 민주당이 이번처럼
그럴까 진짜? 공격하다가 말고 그런 거 진짜 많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런 게 없었어. 뭐든지 들어, 그 국민의당에서 들어오든 어디서 들어오든 간에 바로바로 대치고.
이 당 주변에 있는 이제 이 시민들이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이제 마지막 순간에 우리, 우리라도 몸으로라도 막자라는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한 거지. 저는 그 문영식 그 위원장 나왔을 때도 깜짝 놀라서 그건 사실 그 중간에 그 피케이 패륜 사이에 피케이, 이 패륜을 따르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문맥상, 문맥상 그렇죠.
아니라고, 아니라고 내 말은 그 말이 아니라고 우겨야 되거든. 근데 금방 잘못했다.
근데 그런 건 소용없거든요.
근데 우리만 자신감을 얻은 게 아니라 국민의당도 자신감을 얻었나 봐. 홍준표 후보에게 친근하게 표현하겠다. 홍준표 영감탱이 그러면 안 된다. 국민의당에서 이런 논평을 또 냈어요.
근데 국민의당이 이번에 정말 잘못한 게.